마이크 완전 없는데 그냥? 개노잼. 까비.
제트 형 마이크 한 번만.
마이크.
한 번만 더.
마이크.
뭐였지? 맞나? 잠만.
뭐가 맞아? 맞고 싶어?
잠만. 진짜 맞나? 잠깐만.
아니, 뭐가 맞냐고? 왜 혼자만 알아? 나도 재밌는 거 알고 싶어. 뭔데?
<laughs> 형 맞지?
형이 뭐가 맞아? 맞을래? 뭔 소리야?
형 맞잖아. <laughs>
아니, 뭐가 맞냐고!
형 레필이지? <laughs> 나 다 알아.
레필이 뭔데?
형 알아. <laughs>
뭘 알아? 다 알아?
나 형 알아.
난 널 몰라. 누구세요?
나 구독자.
헐.
<laughs>
구독자? 레필 유튜버인가 보네.
아, 형 재밌게 보고 있어. <laughs>
아, 나 진짜 환장하네. <laughs> 고맙고.
아, 나 행복해.
왜?
<laughs> 아, 밥 먹고도 행복했는데 또 행복해지네, 이거.
밥 먹고도 행복했는데 진짜 행복해진다고?
나 또 행복해졌어, 지금.
행복이 가득하네. 좋아, 좋아. 긍정적인 마인드. 좋아.
아주 좋아. <laughs>
좋아. 그럼 여기서 이기면 더 좋겠지? 보여주겠지?
내가 보여줄게.
오케이, 오케이. 아, 믿어야겠다. 어?
믿지 마.
안 되겠다, 이거. 차단 박아놔야겠다.
아, 형, 잠깐만. 그건 좀.
역량 미달로다가.
<laughs> 아, 형, 그건 좀.
<laughs>
아, 근데 형, 나랑 스코어 똑같은데?
어? 아이, 왜 그래, 또. 기다려봐. 벌려놓을 테니까.
내 잘못이야. 준비 완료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아니, 나 에이스였나? 모르지?
아, 체임버. 아.
아, 진짜 느낌 없다. 우.
우와, 진짜 느낌 없네.
너무하다, 우.
와, 행복해.
행복하면 노래 한번.
아, 나 음치 막친데.
뭐 음치박치 괜찮아. 오히려 재밌어. 보여줘. 그래, 감미로운 목소리로 보이스를 채워줘.
아니야, 나 감미롭지 않아.
아니야, 아니야. 감미로워. 괜찮아.
<laughs> 아니야.
좋아. 해버려 그냥. 어어어어.
안 돼!
차단 박아야겠네. 역량 미달.
아, 형, 잠깐만, 그건 좀.
사유. <laughs> 역량 미달. 지금 구독자가 될 자격이 없다. 역량 미달로다.
아, 나 행복해가지고 너무 미쳐서 그래.
행복해가지고 미쳤다고? 뭐야, 왜 꼴등이야? 이건 좀 나이스.
아, 진짜 다음 라인 보여줄게, 진짜.
아, 오케이. 다음 라에 우리 레드필드 구독자의 실력을 볼 수 있는 거지?
오케이, 보여줄게, 형.
당신이 지금 레드필드 구독자 대표해서 하는 거야 지금. 그래서 지금 꼴등하면 레드필드 구독자 지금 욕먹이는 행위야 지금.
아, 잠깐만.
<laughs> 왜?
나 집중 좀 할게.
아, 오케이. 나이스.
체임버가 보여줬다.
아, 체임버는 내 구독자가 아니잖아. 오, 1kill! 오, 좋아. 지금 좋아, 지금 좋아.
얘 어딨어? 얘 어딨어? 나와.
요호!
예!
아, 보여줬어. 좋아. 아, 욕은 안 먹겠다.
이거야. <laughs>
<laughs>
안 돼, 이기면 안 돼.
이기면 안 돼. 왜 안 돼? 지금 저주하는 거야, 팀? 와. 좀 인성 논란, 인성 논란 지금.
안 돼, 이기면 안 돼. <laughs> 안 돼.
아, 나이스.
어디 봐.
<laughs>
안 돼. 여보세요.
아, 여보세요. 아, 꼴등 아니네요.
여보세요.
아, 이 꼴등이 아니네, 이게.
아, 나이스.
아, 시원하게 역할만 먹이려고 그랬는데.
<laughs> 어허, 안 되죠.
<laughs> 뒤에서 3등 너무 아깝고.
아, 설마 구독자 욕 먹는 게 좋으신가?
아, 예, 아니지. 그건 아니지.
<laughs>
<laughs> 아, 재밌.